여기서 <clears throat> 아, 접속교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약에 수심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그 다음에 하상이 이렇게 있고요. 이분이 하상 구간이다. 그러면요, 이게 고수부 쪽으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교량을 놓으면요, 이렇게 놓는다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부터 진입을 하면은 여기에 이제 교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삐아가 있고 오십 미터마다 만약에 이렇게 있다. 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오십 미터마다 우리가, 어, 이렇게 center to center 오십 미터마다 이 삐아가 이제 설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육상 작업을 해야 되는 이 구간, 이걸 갖다 우리가 접속교라고 해요. 접속교. 어프로치 구간이다. 그래서, 그래서 이 부분을 할 때는 우리가, 아, 이 접속교 구간에서는 <clears throat> 육상 크레인으로 설치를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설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아마 이제 여기도 접속교가 될 거예요. 지금 하나, 둘 만약에 있다. 그러면 이 구간도 똑같이 접속교가 된다고요. 그럼 시공할 때 이 구간은 해상 크레인으로 우리가 보통 해상 크레인, 크레인 삼천 톤짜리로 쓰거든요. 거기 그림에 보면 나와 있죠. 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교량을 타설할 때 이 부분을 뭐라 하냐면 라멘 형식으로 만들어서 교량을 만들 때 아예 주두부를 이렇게 만듭니다. 우리가 이걸 스타트 세그먼트라고 해요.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일반 교량 같으면요, 만약에 삐아를 이렇게 이렇게 만든다고. 네. 그리고 여기다 슈를 넣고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steel box girder를 올려놓겠다. 어, 그럼 steel box girder도 이게 간교니까 바짝 제작장에서 만들어가지고 갖다 들어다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 근데 피에스씨 박스 거더교는, steel box girder교는 이렇게 생긴 거고, 피에스씨 박스 girder교는 생긴 게 이렇게 생긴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공구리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이엘엠, 그 다음에 엠에스에스, 그 다음에 피에스엠, 아이엘엠이 있고, 그 다음에 피에스엠이 있고, 에프씨엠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엠에스에스 공법이 있어요. 근데 요거 두 개는 요거를 만들 때 어디서 만드냐면 현장에서 삐아 위에서 현장 타설로 하는 거고요. 요거 두 개는 원래 제조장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요 에프씨엠, 여기서 얘기하는 요 에프에스엘엠이라는 거, 요거, 예, 피에프씨엠. 저거는 뭐냐면요, 이걸 갖다가 삐아 위에서 고무를 타설하는 게 아니고 제작장에서 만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그게 딱 틀려요. 그 대신에 요것도 어, 스타트 세그먼트만, 이거 여기서 이제 주두부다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그런데 피에스 박스가 다 올려놓을 때 특히 그 에프씨엠 공법에서는요, 에프씨엠 free cantilever method라는 건 뭐냐면 이 교각을 만들 때 아예 처음 다 라멘 구조로 요 coping 부분하고 일체가 돼서 라멘 구조다 이렇게 만들게 돼 있어요. 삐아를 먼저 쭉 만들어 놓잖아요. 이렇게 어디든지 가면 교량공사 할 때 삐아를 먼저 선시공 다 해놓고 요거. 그래서 이 고교각이잖아요. 이럴 때 이제 slip form이나 어, 아니면 에프씨, 에, 에스씨에프, self crying form으로다가 현장 타설공리 해서 이게 만들고, 이럴 때 아예 이걸 같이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예, 요 주두부, 요, 여기서부터 이제 발진기지가 되는 겁니다. 요런 피에스 박스가다의 모양새를 세로다가 이걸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걸 갖다 우리가 뭐라 하냐면 주두부라 해요. 이걸. 요걸 갖다 스타트 세그먼트라고 하고, 요걸 갖다 주두부라 해. 예, coping부를 이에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삼, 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요, 요 주두부를 현장 타설로 한 게 아니고 요걸 아예 피씨에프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길이가 몇 미터라는 거죠? 이십 미터짜리를 만들어 와. 예. 그래가지고 반짝 여기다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중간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 우리가 요걸 갖다 우리가, 그죠? 예, 여기에 삼, 사 미터짜리를 갖다 이렇게 연결시켜야 되잖아. 이 코딱지만한 요런 거 갖다 연결시켜서, 그죠? 예, 이게 free cantilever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양방향으로 다, 그러니까 그냥 캔티레버다 그러면 여기 벽체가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공구를 쳤다. 이게 캔티레버 구조입니다. 근데 여기서 free cantilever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왼쪽 바른쪽 동시에 작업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form traveler라고 하는 거푸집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현장 타설을 했는데 이것도 제작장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바지에다 싣고 왔어. 그리고 여기다 바지가 이렇게 있으면 해상 크레인이 여기서 반짝 들어가지고 갖다 올릴 수도 있고, 근데 여기에서는 여기에 달려있는 와이어줄을 연결시켜가지고 여기서 반짝 인양해가지고 여기다가 갖다 이렇게 가설하는 방식. 그게 바로 저쪽에 있는 그 피에프씨엠 공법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에프씨엠, 우리가 늘 지금까지 공부했던 에프씨엠 공법이라는 거는 요것도 아예 요 삐아 만들 때 아예 아예 이렇게, 그죠? 예. 일체로 돼서 여기다 만약에 알씨디 기초를 이렇게 만들었다. 그 다음에 footing을 만들고, 그 다음에 요 비알을 에스씨에프 현, 예, 그죠? 어, 고교각 공구리 타설로 하고, 요거를 알씨디 기초를 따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인천대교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공기를 단축시키기 위해서요.
Pile vent 공법을 해서 밑에 하부 구조도. 이게 pile vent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어, 여기가 이제 수심이 이렇게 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강관을 때려박는 거예요. 그러면 암반이 만약에 이 자리다. 하상이니까 암반. 그래서 암반이 이 자리다 그러면 암반까지는, 음, 그러니까 알씨디 기초 형식으로 아예 그냥 강관을 때려박는 거예요. 여기다가 강관을 딱 설치해. 때려박어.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공구를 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걸 갖다가 합성 말뚝이라고 해요. 음? 그, 우리가 보통 강관 파일 박았다. 그럼 그걸 끝난 거고, 피에스씨 파일을 박았다. 그러면 이건 합성 그 말뚝이 아닙니다. 강관만 박았다. 이걸 끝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씨디 기초 할 때 여기다 casing을 박아요. 네, 희생 강관을 박고 그 안에다가 철근망 집어넣어. 그러면서 공구리까지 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거를 어, 일반 그 현타 기초에서 알씨디로 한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기초를 따로 시공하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footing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 비알을 또 공구리 쳐가지고 이렇게 올렸는데, 인천대교에서 pile vent라는 건 뭐냐면 아예 강관을 때려박은 거예요. 다. 어. 그래 footing이 없어. 어. 근데 여기다 연달아 가지고 강제 거푸집을 갖다 대서 공구를 끝까지 타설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초 시공과 footing의 시공과 비아의 시공이 일체가 되게끔 한 방에 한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pile vent 기초라는 게 지난번 시험에 나왔었잖아요. 예, 거기 저 자료에도 있어요. 그래서 pile vent 기초는 암반까지 강관 casing을 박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철근망을 집어넣고 수중 공구리를 수중 물분리성 공구리 타설하고, 예, 그 다음에 여기다 연속으로 강제 거푸집을 또 대고, 예? 그래서 여기 저 수위, 그러니까 물이 닿는 데까지는 강관을 끝까지 안 빼내는 거예요. 근데 물이 없는 구간은 여기다가 강제 거푸집을 대고, 여기다가 철근망 집어넣고, 이래서 또 공구리 타설해가지고 철근을 집어넣고 비아이 교각까지. 그럼 일체 구조가 된 거 아닙니까? 별도로 한 게 아니잖아요, 그지? 예, 그래서 이게 품질관리도 용이하고 지지력도 좋고 뭐 이렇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인천대교에서 한 게 아주 특이한 게 거기에 지금 다 있는 거야. 그래서 선배님 그걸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두부 피에스 박스 가다를 육상에서 제작했다. 이거 엘오 이십 미터짜리를. 예? 예. 그래서 여기다 조금만 써놨는데요. 여기서 주두부 프리캐스트 대블록 공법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주두부 프리캐스트 대블록이란 말은 주두부 precast 피에스 박스 가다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서 대블록이란 말은, 응? 우리가 보통 예, 주두부 해봐야고, 어, 일반 에프씨엠 공법에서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뭐, 어? 이거 사실 한 사, 오 미터도 안 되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서는 이십 미터를 아예 그냥 제작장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삼만 평 부지고 뭐 이런 큰 데서 만들어 가지고 갖다가 딱 설치하니까 어, 공기도 단축되고요. 경제성이 있는 거 아닙니까? 현장 타설 교각을 설치하고, 이거 여기서 이제 pile vent를 시공한 거예요. 예, pile vent를 시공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기초와 교각이 일체 구조로 된, 일체 구조로 된 그걸 우리가 pile vent라고 했죠. 예, 그 다음에 주두부 피에스씨 박스 가다를 육상 제작해가지고 이십 미터짜리, 요 이십 미터짜리다. 그래서 요걸 갖다 대블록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지금. 예. 피에스씨 박스 가다 하나하나를 여기서 블록이란 말로 쓴 겁니다. 세그먼트란 말로 안 쓴 거고. 삼천 톤 해상 크레인으로 반짝 들어다가, 어, 설치하는 거예요. 이거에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나가는 건 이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거. 음. 여기에서 조금 더 설명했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다로 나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연결시켜가지고 이쪽에 여기 또 삐아가 만약에 이렇게 하나 있다 이러면은 여기 주두부 이십 미터짜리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여기서 또 이쪽으로 쭉 나갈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에 또 만약에 주두부가 큰 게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 삐아가 있다. 그러면 양쪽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나가야 되니까, 어, 시공 속도가 빠른 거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걸 어떻게 해놨어요? 현장에서 form traveler를 위해서 공을 타설했는데 그게 아니고 요거 요거 form traveler를 타설하는데 요거까지도 전부 다 피씨 제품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이렇게 barge를 끌고 와서 여기 요, 요, 요걸 갖다 이렇게 form traveler 요 부분이 뭐냐면 중앙부 세그먼트는 삼, 사 미터짜리를 form traveler 위에 설치된 요 와이어 줄이 있어. 여기로 싣고 오면 여기서 와이어를 내려가지고 요 삼, 사 미터짜리를 반짝 들어가지고 여기다 연결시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응? 그러니까 이거를 원래 에프씨엠에서는 현타였는데 제작장에서 만들어다가 설치하는 거니까 피씨 제작장에서 주두부 이십 미터 구간 블록을, 어, 제작해가지고 삼천 톤 해상 크레인으로 끌고 와서 운반하고, 어, 설치하고요. 주두부 시공은. 그 다음에 중앙경관부는 세그먼트 길이가 L로 삼, 사 미터짜리를 어떻게 했냐? form traveler 위에 설치된 와이어로 인양해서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게 어떻게 되었어요? 이것도 시공순서로 쓰면 어떻게 해요? 이것도, 어, 제작장에서, 제작장에서 세그먼트를, 어, 제작해 가지고요. 그 다음에 barge를 운반한다 그랬죠? 예, barge를 운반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form traveler에 달려있는 와이어로 인양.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설치해요. 여러분들 이제, 어, 답안지를, 어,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처음에 제작장에서 만들어 오고, 그다음에 barge를 운반해 와서 form traveler에 달린 와이어줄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갖다 설치시키는 거예요. 설치. 요거.
틀린 건 다른 거 없죠. 음. 주두부도 제작장에서 만들어 오고, 요 중앙경관에 들어가는 요 자리에 들어가는 그 세그먼트, 요 블록, 조그만 소블록짜리 하나하나도 전부 다 제작장에서 만들어. 그러니까 뭐가 좋으냐? 제작장에서 제작하니까 이 해상에서, 그죠? 공구리 타설해서 만든 것보다 품질 확보가 용이하고요. 근데 모든 게 기계화 시공이에요. 예. 그러니까 해상에서의 가설 장비가 줄어드는 겁니다. 그렇죠? 해상에서 가설비가 줄어들어. 그러니까 공기 단축이 아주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성이 끝내준 거예요. 아주 경제성이 우수한 공법이다. 예, 경제성이 우수하다. 그러다 보니까 뭐가 좋으냐? 안전시공에 문제가 없다. 예, 안전시공에. 공구리 타설하는 기간만큼 해상에서 작업시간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안전시공이 가능하다. 이게. 시공 속도가 빠르다. 이게 시공 속도가 빠르겠죠. 이거는요, 속도가 빠르다. 가만히 보면 시공성, 경제성, 안정성. 시공성, 경제성, 경제성, 공기단축이 가능하다, 안전성이 가능하다. 뭐 이거 시공성이 좋다. 어. 그래서 이건 인천대교 민자 접속교 구간 상부공의 피에스 박스가다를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거든요. 접속교 구간에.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접속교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그림을 그린다라면 이런 그림 간단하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골치 아프게 뭐 표현한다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이거 뭐 무슨 공법을 했다 그러세요? 예? 요게 이제 이거 하상이 이렇게 있겠죠, 그죠? 예, 그럼 하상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이제 현장을 있게 그린다면 이게 하상이야, 이렇게. 요게 하상이야. 그래서 요게 C베, 이거는 최소한 영 점 오 페이지 분량으로 그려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그림을 잘 그려요. C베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까지가 수심이겠죠? 어? 네, 여기 수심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상 강바닥이라고 이게 강바닥. 물이 누워있는 자리야. 그래서 seabed라고 해요. 물이 누워있는 침대다. Seabed야. 요 수심이 뭐, 그죠? 어, 인천대교 여기가 수심인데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뭐 한 삼십 미터 만약에 된다. 그죠? 여기에서 십 미터고 이십 미터 들어가야 암반이 나올 거예요. 그 암반까지 이게, 그죠? 기초는, 어, 여기 기초가 뭘로 했다 그랬어요, 지금? 파일 벤트 기초로 했다 그랬죠? 그럼 파일 벤트 기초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래서, 예, 파일 벤트 기초인데, 요까지는 어떻게, 파일 벤트 기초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예, 요거, 물이 있는 요 자리까지는, 어, 뭘로 했다고요? 희생강관을, 강관을 갖다 때려박고, 예, 그 다음에 공구리 타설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만든 말뚝을 무슨 말뚝이라고 했어요? 합성 말뚝이라고 했죠?
예, 근데 요 기초만, 근데 원래 기초에서는 여기다 footing을 이렇게 설치하는데 여기서 footing 필요 없어. 요까지 이맨진 빼. 예, 강관을 박았어요. 이맨진 강관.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그냥 강관 안에다가 공구리 타설하고, 왜 희생강관이라 그랬냐? 이걸 갖다 강관을 나중에 공구리 타설하고서 작업 빼지 않고 영구적으로 때려 박아 놓는다. 그래서 희생강관을 썼고, 그 다음에 염분이 튀기는 이제 벗어나서 수심부에서 조금 위에서부터는 여기를 강제 거푸집으로 연속으로 해서 기초와 footing 없이 기초와 pia가 일체가 된 구조로 한 기초를 팔 벤트 기초다 이렇게 얘기한 거냐. 그렇죠? 예. 그 팔 벤트 기초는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다 했습니다. 팔 벤트 기초는 시공을 어떻게 해? 어, 그죠? 예. 이게 high water level 있는 데까지, high water level까지는 시공을 어떻게 한다고요? 강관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공구리 타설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high water level 이상 부분은 어떻게 했냐면 어, 강제 거푸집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공구리를 타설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팔 벤트 기초에 어, 한마디로 얘기해서 정의는 뭐냐면은 기초와 pia의 pia가 일체로 된 구조, 일체로 어, 시공한 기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쉽죠? 요걸 뭐라 그랬어요? 요걸 갖다 주두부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여기에서 precast 대블록이란 말이 여기서 얘기하는 이 대블록 얘기하는 건 이거거든요. 예? 예. 근데 만약에 시험장에 갔는데 어떤 사람이 이걸 안 묻고 여기까지 어, precast 대블록에 대해서 만약에 대블록 이렇게만 얘기했다. 그러면 사실은 이게 제작장에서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게 사실은 피에스 박스 가다야. 근데 L가 이십 미터다. 이십 미터다. 그래서 요걸 갖다가 대블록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예? 여기서 블록이란 말은 전부 다 우리가 일반 그 피에스 박스 가다를 얘기하는 겁니다. 대블록은. 그래서 사이즈가 이십 미터 길다 그래서 대블록이라는 말을 쓴 거예요. 예, 그거만 이해하시면 뭐 헷갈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난번에 이게 시험장 날 것 같아가지고요. 팔십이 회인가 이제 시험 보기 전에 내가 이걸 자료를 구했었는데 그냥 자료만 넣, 응용문제 해설인가? 현장 응용문제 해설 내가 만든 게 있었어요. 거기다가 넣어놓고서 내가 강의를 자세하게 안 했어. 아이씨, 그랬더니 이게 나버렸잖아, 지난번에. <laughs> 그래도 뭐 합격하는 데 지장이 없는데 일단 이런 거 하나 건지면은 아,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그 하는 데 좋으니까요.